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 또 이 시간에 몸과 마음을 갖춰서 정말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은요, 로마서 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잊지 않으셨죠? 집에서 드린다고 대충 하면 안 됩니다. 어, 로마서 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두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요, 오늘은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는요, 우리가요, 값비싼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았죠. 하나님은요, 어, 사람들이 죄에 물들어가서 그렇게 죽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로 마음 먹으셨죠. 그래서 그 구원을 위한 가장 큰 일, 십자가 위에서 희생제물로서 죽음을 맞이하는 것, 그것, 그 죽음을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께 맡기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그 구원의 실행을 예수님께서 하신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사람들은요, 구원을 얻고 하나님과 화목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하나님 그 사이에서 어, 세상과 하나님을 화목하게 하는 그런 거룩한 역할까지도 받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또 받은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문을 우리들에게 활짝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들은요, 이 모든 것들을 선물로 공짜로 받았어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희생을, 어, 우리들의, 우리들을 위해서 그 값을 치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선물을 받았는지 떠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해야 되고 기뻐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은요, 십자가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구원이라는 선물은요, 마치 메인 요리가 여러 개 포함되어 있는 코스 요리 같은 거예요. 어, 십자가 자체만으로도 엄청나게 너무나 귀하고 큰 선물인데 이것은 메인 요리 일 번과, 어, 일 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일 번 코스 요리의, 코스 요리의 일 번 메인 십자가가 끝나자마자 하나님은요, 곧바로 두 번째 메인 요리를, 어, 예비하시고 우리들에게 주신 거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오늘 나누게 될 부활입니다. 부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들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들이 이 죄를 용서받았다라는 것만으로는, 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다는 것이, 어, 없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자, 우리들이 죄를 용서받았다는, 용서받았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라는 거죠. 자, 예수님의 제자들만 봐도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직후에, 어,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 도망가고 뿔뿔이 흩어졌어요. 이 제자들의 모습이 죄에서 해방돼가지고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모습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어, 예수님은요, 성경의 모든 예언들을 성취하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또 하나님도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희생제물로서 드려지신 즉시 성막의 휘장을 직접 위에서 아래로 탁 찢으시면서 하나님과 우리들 그 사이의 벽을 제거해 주셨잖아요. 언제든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과 예수님은 모든 것들을 우리들을 위해서 다 해주셨는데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들은 여전히 이 은혜를 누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자들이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맞으신 예수님의 그 사역 후에 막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가는 모습들, 그 다음에, 어, 두려움에 떨고 그 다락방에 막 숨어있는 제자들의 모습들, 그런 거죠. 자, 어, 예수님께서요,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오늘날 기독교가 존재했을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십자가 위에서 우리들의 죄를 해결해 주셨다, 이 사실들을 믿을 만한, 어, 사람이 도대체 있을까 하는 겁니다. 음, 그냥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으심으로 끝났다면, 모든 것이 끝났다면 정말로 말 그대로 그냥 끝인 거예요. 끝. 어, 사람들은요, 그 십자가를 떠올릴 때마다 죽음과 저주, 그 예수님의 그 끔찍한 고통, 그런 것들을 떠올리는 절망의 사건만, 어, 생각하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정말로 실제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아무리 부활을 떠들어봤자, 제자들이 막 만들어서 부활을 이야기해봤자 그것은 정말로 현실 도피일 뿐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실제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것이 어, 현실 도피나 어떤 정신승리 이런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이 실제로 우리들에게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실제로 예수님을 죽음 가운데서 건져주셨습니다. 부활시켜 주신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옳았다라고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외치셨던 모든 것들이 이것이 진짜다라는 것으로, 진짜라는 것으로 증명이 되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비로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어, 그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외치셨던 모든 것들이 증명되는 거고 새롭게 깨달아지는 거죠. 아, 이게 다 진짜 레알이구나. 자, 또 어떤 깨달음이 있냐면은 예수님이 진짜로 자기 죄 때문에 그렇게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저주 때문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들을 대신해서 죽으신 거구나. 그렇죠. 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위에서의 희생제사적 죽음은 그 자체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로 검증되어야 했던 거예요. 자, 조금만 더 쉽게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이 구원의, 이 구원이라는 것은요, 마치 카드 결제와 같은 거예요. 우리 모두의 죄에 대한 값을요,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이란 카드로 긁은 거죠. 근데 이게 긁었다고 결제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에요. 결제 완료라는 승인이 떨어져야지 진짜로 결제가 되는 거고 우리가 그 가게 밖으로 나갈 수 있듯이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하나님의 승인이 있어야만 어, 우리들은요, 있었, 그 승인, 부활이라는 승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은 비로소 구원을 얻게 되는 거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까 복음은요, 코스 요리 같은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고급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코스 요리는요, 다 그 의미가 있어요. 에피타이저는 우리들의 그 식욕을 돋게 해주는 음식인 거고, 또 코스대로 나오는 요리들은요, 가장 핵심이 되는 요리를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디저트로 완벽한 한 끼를 어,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 완벽하게 계산되어 있는 코스 요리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하나의 코스만 빠져도 어, 그 식탁에서 우리들은 허전함을, 뭔가 아, 조금 부족한데라는 허전함을 느낄 수, 느끼는 거예요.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셰프는요, 하나님이시고요. 에피타이저로 수만 가지 계시들을 우리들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구약을 통해서 그 메인이신 예수님을 향해서 준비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나아가는 거죠. 그렇게 메인 예수님의, 어, 예수님을 우리들에게 주셨음에도, 주신 다음에도 그 메인에 돌입했을 때에도 공생애 사역, 그 다음에 십자가, 부활까지 각각 다 코스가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치밀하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셔서 우리들에게 이 복음이라는 하나의 코스 요리를 주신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든 것들이요, 우리들에게는 의미가 있는 것, 것이고, 우리들이 놓쳤던 것들을 알게 될 때마다 어, 모든 것들이 한, 아우러져서 어, 깊은 깨달음으로 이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고 보고 소망하게 되는 거죠. 자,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복음이라는 건요, 예수님의 죽음과 동시에 예수님의 부활까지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그냥 죽음에 불과해요. 도대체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셨냐라고 이런 질문을 받잖아요. 그러면요, 바로 기계처럼 나와야 돼요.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이 두 가지를 딱 말하고 그것에 대해서 쭉 설명을 우리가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예수님의 부활은요, 또 모든 것들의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뿔뿔이 도망치고 흩어졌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비로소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초대교회를 이끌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박해하던 바울이요, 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후에 예수쟁이가 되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온 열방으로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교회를 막 세웁니다. 우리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지 됩니다. 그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정말로 필요해요. 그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만났을 때, 우리가 만났을 때 비로소 부활의 능력이 우리들을, 우리들을 죄 가운데서 살리고 변화시키고 새 힘을 주는 것이죠. 죄와 싸우게 됩니다. 또 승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우리를 참된 예배자로 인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부활. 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으며 우리를 위해 또 부활까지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 소유하는 백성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의 은혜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사랑을 구석구석 알게 하시고 우리를 그 사랑에 푹 빠뜨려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경배하고 찬양하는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 제목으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예배 자리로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비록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저희가 저희들의 집을, 우리들의 책상 앞을, 또 각자 있는 곳을 어, 주님께 예배드리는 처소로 삼아 주님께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합니다. 저희들 그런 예배자로 인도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그냥 죽음에 불과하고 예수님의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렇게 그 주님의 부활의 능력과 그 생명을 가지고 이때까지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저희들을 죄, 저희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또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부활의 능력을, 능력까지 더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 모든 것 다 알고 우리들이 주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들 다 알아서 어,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주여 저희들 변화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부활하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경배하고 또 찬양하는 예배자들 다 되길 소망하오니 주여 저희들에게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알려주시고 감동시켜 주셔서 저희들 정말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너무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특별히 십자가의 은혜 또 부활의 은혜까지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안녕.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학생부 임원 황현서입니다. 어, 좀 더 단정한 모습으로 <laughs> 여러분한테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공세령 이후에 머리를 한 번도 못 자르고 또 제가 워낙에 머리가 중구난방으로 자란 스타일이라서 어, 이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 근황을 말씀드리자면 어, 지금 딱 여러분 지내시는 거하고 똑같이 지냅니다. 그냥 늦게 일어나고 어, 점심때 누나랑 번갈아 가면서 점심 준비하고 드물게 공부도 하고 가끔씩 산책도 하고 하면서 지냅니다. 뭐, 생각보다 잘 지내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지루하지만은 않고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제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자면 어, 제가 원래 집에서 되게 멀리 학교를 다니다가 이제 좀 가까운 데로 옮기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좀 난처하게 돼서 어, 학교를 옮겨야지 이제 비자 신, 연장 신청도 하고 할 텐데 어, 여러모로 조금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어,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날씨도 더운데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히 계세요.